함께 떠나자.
함께 떠나자. 야야야 워터파크로.
야야야야 그 안녕하세요, 오청자.
안녕하세요, 이청자.
여러분의 시청자.
시청자.
여름하면 네, 집이죠.
집이죠.
여름하면
집에서 수박 먹는 거죠.
음, 그래도 여름하면 네, 워터파크
아, 워터파크죠. 네, 결혼해 니사에서 이 워터파크 같이 가고 싶은 연예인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.
디사. 네.
미혼 남녀 삼백삼십사 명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.
음,
자, 전체 순위 한번 살펴볼게요.
네.
남자 일 위 누구?
Some my way.
꼬동만이 박서준 씨가 일 위를 이십사 퍼센트로 차지했고요. 여자 일 위 누구?
Just one ten minute.
어허.
내 것이 되는 시간.
허, 십구 점 오 퍼센트로 이효리 씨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
이들이 일 등을 차지한 이유, 아무래도 최근 예능과 드라마에서 이 친근한 이미지를 선보이면서 일 등으로 등극한 게 아니냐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
네. 맞아요. 남사친 박서준의 언니 삼고 싶은 이효리 씨까지.
원조 걸크러쉬라고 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음, 네.
여기서 남녀 각각 또 달라요.
음,
남자가 뽑은 여자 일 등, 따란 설현 씨였습니다.
네. 허리 디스크.
네, 그리고 여자가 뽑은 여자 일 등은 역시
Just one ten minute.
<laughs> 맞아요. 여자가 뽑은 남자 일 등은 역시 쌈마이웨이 꼬동만이 박서준 씨였고요.
네.
남자가 뽑은 남자가 조금 특이합니다.
네.
누구 예상하십니까?
어, 남자가 뽑은 남자라 하면 뭐 힘 좋고 뭐 그런 분 아니게?
음, 김종국?
뭐 그런 스타일?
어, 근데 좀 예상과는 다르게 박보검 씨라고 합니다. 지금 박보검 씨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.
음.
어느 정도냐면 김종국 씨가 함께 다니는 헬스클럽.
아, 운동을 하고 있어요, 요새?
네, 그래서 얼굴은 조그마시잖아요.
음.
몸은 건-, 굉장히 커지고 있으세요.
아니, 우리 청자 씨 어떤 스타와 같이 가고 싶으세요?
어, 저는 강스카이. 강하늘 씨와 가고 싶어요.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제가 탄 이 튜브를 밀어줄 것 같은 남자.
부끄러움 없이. 확실히. 아, 멋진 분이죠.
강하늘. 오청자 씨는요?
전 제 한결같은 남자 정훈 정훈, 아, 연정훈.
연정훈 씨.
어, 열대야 극복하는 의미에서 꿈에서 사랑하는 우리 스타와 함께 워터파크에서 물놀이하는 그런
네, 연정훈 씨랑 배영하시면 되겠네요.
아, 배영.
<laughs>
아, 배영.